이천이십 년이 밝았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조던 포가 첫 출시되었습니다. 오래된 역사만큼 많은 색깔로 발매가 되었죠. 훌륭한 색깔 조합도 있었지만 단순한 색깔놀이도 더러 있었죠. 그렇지만 올해 흥미를 끌만한 콜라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첫 번째, 드레이크와의 콜라보입니다. 샘플 이미지가 나왔는데 굉장히 예쁘게 나왔습니다. 정확한 발매일은 아직 미정입니다. 두 번째 콜라보는 바로 그 유니온. 조던 원과 유니온이 한번 콜라보를 했었죠. 이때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조던 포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큰 편입니다. 예상 이미지가 떴습니다. 그렇지만 실제 모델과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 정확한 발매일은 미정입니다. 두 콜라보 모두 가격은 아직 미정이지만 예상할 수 있는 거는 통장이 될 것 같다는 예감은 듭니다.